월렛커넥트 좀 크게 상승했어요. 어제 오늘 삼 일 연장 올랐기 때문에 이제, 아, 이제 가-, 떨어질 가능성이 좀 있죠. 어, 삼 일 동안 올랐기 때문에, 어, 좀 부담이 됩니다. 이제 들어가기는. 이거, 이런 종목은 좀 눌러줄 때, 어, 좀 사는 게 좀 맞다고 보여집니다. 자, 일단 보면은 잠시만요. 일단 좀 보고요. 아, 자, 이백삼십오만 원. 자, 이백삼십오. 자, 이백삼십오. 아, 일단은, 어, 이거는 내일이나 한 모레 정도에 한번 다시 좀 눌러줄 때 들어가 볼 만 하지 않나 라고 보여집니다. 월렛커넥트. 자, 이백삼십오 밑으로 빠지면 그때 한번 매수해 볼 만하다 라고 보여집니다. 음, 자, 다음 도지코인. 아, 근데 지금 월렛커넥트 만일 다시 반등을 한다. 그러니까 조금 시간을 좀 투자를 해야 돼요. 월렛커넥트는, 어, 일단 단기는 아, 이백육십일 원입니다. 이백육십 원 단기고요. 음, 아, 근데 지금 분위기는 단기가 분위기가 맞아서. 근데 일단 장기적으로는 조금 가격대가 갈 수 있다.
아, 일단은 저항선은 사백십이 원인데 매물대가 일단 삼백오십삼 원에 있으니까 삼백오십, 어, 삼백 뭐 한 사십 원, 삼백사십 원, 삼백사십 원과 오십 원의 매물대가 있고요. 그것만 돌파를 한다면 일단 사백 원대까지는 매물대가 쭉 있어요. 일단 삼백칠십 원대에도 매물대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사백십이 원. 아, 하지만 일단 길은 열려 있다. 아, 그렇게 보여집니다. 자.